거실을 기준으로 남향 배치된 집이기 때문에 수영장에서도 채광 좋은 햇살을 누리시면서 확 트인 view를 보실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입니다. 이 고급 주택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입지인데요. 이 서귀포시 영어교육도시 인근에 고급 주택 정말 많지만 외진 곳까지 들어가지 않고 학교 가까운 곳에 주택가 형성된 이런 곳에 있는 최고급 주택은 정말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오늘의 집 대지 145평에 건물 면적은 99평 넓게 나온 집으로 침실은 4개, 화장실은 6개, 그리고 주차는 4대까지 가능해서 대가족 거주하시기에도 너무나 안성맞춤인 그런 집인데요. 매매 가격은 34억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놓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내부로 보러 가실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최고급 주택은 이렇게 인도를 따라서 들어오시면 대문이 나오는데요. 총 3개 층으로 실사용 면적 116평에 달하는 대저택입니다. 현재 보이시는 메인 현관문과 함께 또 오른편으로는 지하층으로 따로 들어갈 수 있는 보조 출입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관 입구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최고급 주택답게 긴 전실을 들어오면요, 높은 층고와 함께 양 옆으로 신발장 공간이 거의 3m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제주도에서 소개해드리는 고급 주택에선 최초로 전실에 파우더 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파우더 룸 거울 뒤로 무드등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외출하실 때 굉장히 실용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현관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히든 도어를 통해 대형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켠으로는 수납장으로 팬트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또 수납장에 들어가지 않는 골프백 등은 이렇게 넓은 공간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 집 앞마당에 CCTV가 다 설치되어 있는 TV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보안까지 신경 쓴 집입니다. 거대한 대주택을 소개해 드리려면 이 빗살무늬 중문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집의 고품격 인테리어의 느낌이 확 느껴집니다. 네, 지금 옆으로 보이시는 이 중정 공간이 지하층부터 3층까지 이어지는 계단입니다. 이 가운데 이렇게 큰 나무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금 복도로 들어오시면 1층은 총 전용 면적 46평으로 거실과 주방, 마스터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뒤에 마련된 중앙 정원의 수영장이 가장 매력적인 집입니다.
거실을 기준으로 남향 배치된 집이기 때문에 수영장에서도 채광 좋은 햇살을 누리시면서 확 트인 view를 보실 수 있는데요. 디귿자형으로 가려진 주택을 통해서 좀 더 프라이빗하게 수영장에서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고 층고가 높은 2층 집이어서 바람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메인 공간인 거실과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워낙 채광 좋게 나온 공간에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거실에는 양쪽 창을 통해서 햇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보셨던 수영장을 거실에서도 바라보실 수 있고 또 왼편으로는 외부 테라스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어서 거실에서 편하게 드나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무엇보다 이런 최고급 주택의 단열이 굉장히 신경 쓰신 집이어서 제주도 찬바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방에서는 다이닝 룸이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서 10인용 식탁 정도는 충분히 드실 수 있고 다크 그레이 컬러로 이 톤 다운된 인테리어가 전체적인 집의 분위기를 좌우하고 있는데요. 이 원목이 얼룩과 지문이 남지 않는 최고급 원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방의 가전은 가게나우 독일 프리미엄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영화 기생충에서 나왔던 냉장고와 와인셀러 가격만 7천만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독일 프랑케 수전이 앞 뒤로 나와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시는 동선도 편리하고요. 많은 고급 주택에서 이렇게 인덕션 밑에 downdraft hood를 많이 사용하셨는데 오늘 주택은 최고급 주택이기 때문에 남다르게 천장에 빌트인된 인덕션을 통해서 모든 냄새를 다 흡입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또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요. 보조 주방이 메인 주방과 일렬로 연결되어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다는 것입니다. 들어오시면 기역자형 구조로 해서 마련되어 있고요. 제 뒤로 보이시는 게 중문과 2층을 연결해주는 계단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내려오실 때 이 지름길로 빨리 내려오셔서 주방으로 빨리 들어오시지 않을까 싶은 구조입니다. 보조 주방을 나오는 이 복도에는 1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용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중앙 정원을 지나서 거실과 맞은편에 위치한 마스터룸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마스터룸으로 가는 길에는 오른편으로 지하로 내려가실 수 있는 실내 내부 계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의 문도 빗살무늬 중문과 동일한 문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모던한 분위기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마스터룸을 들어오셨을 때 바로 마주하는 공간이 드레스룸입니다. 그래서 침실이 바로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침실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급주택의 장점입니다. 안방은 남향의 채광을 다 받으실 수 있고 또 양쪽으로 창문이 나와 있어서 환기에도 좋은 구조입니다.
오늘 마스터룸에서는 드레스룸 공간이 거의 안방 하나를 차지할 정도로 세련되면서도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옷 관리에 예민하신 분들에게는 또 다른 어떤 수납 공간을 더 추가하지 않으셔도 기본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옷 관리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환기 잘 될 수 있는 큰 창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최고급 주택 소개해드리면서 오늘의 주택은 화장실까지 최고급으로 나왔다는 거 강조드리고 싶은데요. 특급 호텔에서 보실 수 있을 정도의 타일 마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리로 보통 칸을 나누기도 하는데 유리의 얼룩, 오염 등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지하로 내려와 봤는데요. 지하는 최고급 주택에서만 보실 수 있을 만큼 정말 귀한 장소입니다. 전용 16평으로 정사각형의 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른편에 보시면 거의 메인 현관문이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넓은 전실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든 보조 현관문으로 따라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이 현관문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앞서 계단을 둘러싸고 보여드린 이 중앙정원이 이 지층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거대한 웅장함이 여기서부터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내 화장실도 따로 마련되어 있다는 점도 이 지하층을 사용하시는데 장점이 될 텐데요. 지층은 자녀분들의 공부방이나 과외방, 그리고 레슨실, 악기 연습실로 사용하시기에도 좋고요. 부모님이나 가족들이 함께 이용하실 수 있는 영화관이나 골프 연습장으로도 좋습니다. 3층이나 2층에 마련된 공간이 아니다 보니까 방음 효과가 굉장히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은 전용 면적 36평으로 큰 방 3개와 각 방마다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실까지 마련된 구성입니다. 앞서 보신 중앙정원을 2층 복도에서도 내려다보실 수 있는 탁 트인 view를 갖고 있는 집입니다. 그러면 먼저 큰 방 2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교육도시에서 고급주택 찾으시는 분들이 자녀방이 너무 작다고 조금 이제 그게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안방만큼이나 넓은 방이 자녀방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따로 이제 옷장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방마다 호텔 느낌 나는 고급스러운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에 있는 방도 살펴볼 텐데요. 이 방도 앞서 보신 방처럼 크게 나온 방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벽을 설치하셔서 붙박이장 드레스룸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공간이 조금 작아졌는데요. 이 방을 선호하시는 자녀분들에게는 또 적합할 것 같고요. 이 방의 특징은 욕실이 굉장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각 방마다 특징을 갖고 있는 집입니다.
방금 보신 방은 맞붙어 있는 방이다 보니까 자녀 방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요. 거실과 연결된 방도 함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로 가는 복도에는 팬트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은 팬트리여서 이 공간은 서재로 사용하시기엔 어떨까 싶습니다. 가족실로 나오면요, 2층에 메인 거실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 창으로 해서 양창으로 채광이 굉장히 좋은 구조이고요. 한쪽 벽을 수납 공간으로 확보해 주셨습니다. 2층에는 방이 3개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2층에서 굳이 1층의 주방으로 내려가시지 않게 한쪽 벽면으로는 hiding kitchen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빌트인된 냉장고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는 외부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서 2층의 답답함을 해소해주고 있는데요. 외부 테라스로 나오시면 중정을 이곳에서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수영장에서 노시는 모습을 또 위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주택 전면으로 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 프라이빗하게 가려져 있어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있습니다. 2층의 마지막 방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앞서 보신 작은 방 두 개가 맞붙어 있는 구조랑은 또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 방은 채광 좋은 방이기 때문에 집안의 어르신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에도 내부 욕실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2층에 있는 욕실 중에서는 가장 크고 넉넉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고급주택은 이 중앙 전원을 끼고 있는 계단이 지하층부터 옥상까지 모던한 느낌을 품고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 옥상으로 올라왔는데요. 옥상 공간이 이쪽뿐만 아니라 맞은편에도 마련되어 있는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 정사각형 면적에서 보시면 산방산이 바로 보이고요. 그리고 다양한 오름들이 파노라마로 보이는 위치입니다. 오늘 주택에서 각 층마다 매력이 넘치는데요. 고급 주택을 찾는 분들에게 이렇게 대저택 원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꼭 추천드리고 싶은 집이고요. 자세한 문의는 알밤부동산으로 전화드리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